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
이곳은 15세기 중세시대 유럽 어느 나라. 권력이 막강한 왕에 의해 다스려지고 있다. 이 나라는 주변 어느 나라에서도 감히 넘볼 생각을 못할 정도로 강했지만 이 왕국 또한 이상하게도 주변 나라도 넘보지 않았다. 그렇게 이곳은 수백 년째 똑같은 국경이 그어진 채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다. 여기에는 왕의 조상에 얽혀있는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사연이 숨겨져 있다. 지금 이곳을 다스리고 있는 왕의 5대 위의 할아버지가 왕자였던 시대, 딱 150년 전의 일이었다고 한다. 이 나라가 다스리는 왕국의 가장 북쪽, 그곳에는 절대 가지 말아야 하는 숲이 있었다. 왕국을 넓히고 싶었던 왕자는 가지 말아야 할 숲에 발을 들여놓게 되었고, 그곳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녀를 만났다고 한다. 그렇게 첫눈의 사랑에 빠진 왕자는 왕궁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몇 날 며칠을 마녀와 함께 지냈던 것이다. 하지만 마녀 또한 마찬가지였다. 이미 마녀로서의 규칙은 잊어버린 지 오래 인간을, 그것도 이 왕국을 통치하는 왕의 하나뿐인 왕자와 사랑에 빠진 것이다. 마침내 왕자는 자신을 찾으러 온 신하들에 이끌려서 왕국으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었다. 다시 마녀를 보러 꼭 돌아오겠다는 약속만 남겨두고 말이다. 왕궁에 돌아오고 나서도 왕자는 하루도 마녀를 잊지 못했다. 마녀 또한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서로를 그리워하면서 몇 달이 지난 어느 날 밤 마녀는 목숨을 걸고 왕궁 근처까지 발을 들여놓았다가 경비를 서던 군사들에게 붙잡히고 말았다. 이로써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왕은 마녀를 잡아서 화형을 명하였다. 그렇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목숨을 잃게 된 마녀는 삶의 마지막 순간에 저주를 내렸다고 한다. 온몸이 불타오르는 순간 자신을 죽게 만든 왕에게 이렇게 외쳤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을 찾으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핏줄은 30세를 넘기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그렇지만 왕은 이 말을 흘려듣고 말았다. 세월이 흘러 왕은 왕자에게 왕위를 물려주었고 왕은 새롭게 왕비를 맞아들였다. 그리고 이들 사이에는 계속해서 왕국을 물려받을 아들이 태어났다. 아무 일도 없이 시간이 흘러갈 것만 같았다. 그렇게 새로운 왕이 30살이 되는 해 왕은 알 수 없는 병을 얻게 되고 며칠 만에 죽게 되었다. 그제서야 왕과 선왕은 오래전 마녀의 저주를 머릿속에 떠올리게 되었다.
아버지, 저는 이제 죽을 겁니다. 하지만 아버지도 저도 잊어버렸던 게 있습니다. 바로 오래전에 당신께서 불에 태워 죽인 그녀의 저주입니다. 아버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 아들도 저와 같은 운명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마녀의 저주는 지금까지 150년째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주변에서 가장 강한 왕국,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왕의 권력. 그렇지만 이곳을 다스리는 왕은 30세가 되기도 전에 기괴하기 짝이 없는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이다. 사냥을 나갔다가 놀란 말에서 떨어졌는데 목이 부러져 즉사했다든가, 다리를 삐끗했을 뿐인데 뼈가 부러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알 수 없는 급성합병증으로 이튿날 아침 침대에서 사망하기도 했고, 기르던 개의 머리를 쓰다듬다가 살짝 손가락을 물렸는데 일주일 만에 광견병으로 사망. 정원 산책을 나갔다가 연못가에서 미끄러졌는데 그대로 연못에서 익사하기도 하는 등 이외에도 알 수 없는 이유로 사망했다는 내용도 기록돼 있다. 어쨌거나 지금 현재의 왕도 29살이다. 다음 1년만 지나면 30이 된다. 왕은 지금 매우 건강하다. 왕국을 다스리는데도 아무런 문제점이 없다. 단 한 가지, 내년이면 왕이 30살이 된다는 것. 자신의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그 할아버지의 아버지도 모두가 30살을 넘기지 못했다는 것. 그렇게 계속해서 아들을 낳아서 대를 이어왔지만 30살을 넘긴 왕은 없었다. 왕국 내에는 왕이 30살이 되는 것에 대해서 갖가지 대책을 세우느라 연일 분주하다. 전 세계 수많은 점술가나 마법사, 의사 등이 불려온 것도 벌써 150년째이니 말할 것도 없다. 이제 왕은 자신의 30살에서 1년을 앞둔 시간, 왕은 명령을 내렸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을 알려주는 자에게는 왕국의 재산 절반과 함께 소원 한 가지를 이루어주겠노라.
이 초대장도 그렇게 세대에서 세대를 거치면서 계속되었다. 이번에도 초대장은 전 세계에 퍼지고 또 퍼졌다. 세상에 내로라 하는 모든 기술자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왕국의 재산 절반과 자신의 소원을 이루고자 왕국으로 모여들었다. 단 한 가지, 사기꾼들 또한 너무도 많다는 점이다. 그래서 이번에는 한 가지 규칙이 아무도 모르게 추가되었다. 만약 아무런 능력도 없이 단순히 참가했다가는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왕의 29살 생일을 앞두고 전 세계에서 몰려든 참가자들은 이제 수백 명을 넘었고 수천 명을 넘을지도 모를 지경이다. 너무도 많은 참가자로 왕국은 넘쳐나는 사람들로 인해 왕궁 앞은 터져나갈 지경이 되었다. 다시 명령이 내려졌다. 이번에는 일종의 예선도 치른다는 것. 우선 100명 안에 들어야 한다는 것이다. 100명의 인원에 들면 왕의 앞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이자 마녀의 저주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직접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100명을 뽑는 예선인 이제 매일 왕궁 앞에서 치러지고 있었다. 마녀를 직접 만나서 마법을 배웠다는 마법사, 용을 사냥하고 다닌다는 기사, 금을 직접 만들어낼 수 있다는 연금술사까지 너무도 다양한 참가자로 왕궁 앞은 연일 북새통을 이루고 있었다.
한편 이 왕국의 북쪽 커다란 숲이 있는데 사람들은 이 숲을 까마귀의 숲이라고 불렀다. 언제부터인지 몰라도 까마귀가 몇 마리 보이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부터 새라고는 오직 까마귀만 사는 숲으로 변해버렸기 때문이다. 이유는 아무도 모른다. 그저 까마귀만 살고 있는 숲일 뿐. 이 까마귀 숲에는 오래전부터 나무꾼 제이의 가족이 살고 있었다. 대대로 나무를 해서 마을에 팔았으며 지금은 제이가 홀어머니를 모시면서 이곳에 살고 있다. 제이에게도 오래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었다. Nowhere, with you, 당신과 함께 그 어디에도. 문법도 맞지 않고 뜻도 이상한 말 한마디. 오래전 100년도 더 오랜 조상 때부터 내려왔다는 것밖에 알 수 없다. 다만 당시에 봉인된 책 앞에 쓰여진 이 말 한마디가 중요하다고만 전해졌을 뿐 그 뜻은 아무도 모르는 것이었다. 더군다나 이 말은 세 단어를 뜻한다고 하는데 그냥 읽어서는 아무래도 두 단어밖에 없는 것이었다. 다만 어머니가 아주 어렸을 때 증조 할머니로부터 전해들은 건 조상 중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이 만든 말이라는 것뿐. 사람들은 그렇게 돌아가신 분을 가리켜 브리우투스라고 불렀다고 한다. 그렇게 100년도 더 넘게 시간이 흘렀을 뿐 이날도 제이는 막 나무를 하러 나가려던 참이었다. 그때 어머니가 제이를 불러세웠다.
아들아, 오늘은 마을에 가서 시장에 좀 다녀오겠니?
시장이요? 아직 나무들을 다 하지 못했습니다만. 뭐 필요하신 거라도 있으세요, 어머니?
어젯밤 꿈이 아무래도 이상해서 그런다. 꿈에 할머니가 나타나셨거든.
할머니요? 어머니의 할머니라면 어릴 적 몇 번 뵙지도 못했다고 하셨던 바로 그.
그래, 무슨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입 모양을 봐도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더라고.
그런데 왜 시장을 다녀오라고 한 거죠, 어머니?
내 할머니가 꿈에 나타난 곳이 시장이란다. 왠지 모르지만 내가 오늘 시장에 좀 가봤으면 좋겠구나.
예, 어머니. 지금 바로 다녀오겠습니다.
제이는 어머니의 말을 곱씹어보며 처음으로 나무 없이 마을로 향했다. 시장을 가려면 왕궁 앞을 지나야만 갈 수가 있다. 그런데 이날 왕궁 앞은 인파의 물결로 발 디딜 틈도 없을 정도였다. 더군다나 신기한 것은 세상 처음 보는 모습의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다. 마법사부터 난쟁이, 거인, 동양인부터 흑인까지 세상에 이토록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제이가 막 그 앞을 지나치려고 했을 때 왕궁 앞에 병사 한 명이 나타났다. 그리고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곧 왕궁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초대장이 있으신 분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초대장이 없으면 절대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 순간이었다. 어머니가 말씀하셨던 할머니로 보이는 사람이 얼핏 인파 속에서 보인 것 같았다.
저분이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할머니인가?
제이는 왕궁의 입구로 몰려가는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할머니의 모습을 뒤쫓아 들어갔다. 어찌나 사람이 많은지 더군다나 서로 먼저 들어가겠다고 몰려들고 있었다. 왕궁 앞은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었다. 도저히 조금도 움직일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이 되었다. 제이는 이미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느덧 왕궁 앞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었다. 바로 그 순간 그 할머니의 모습이 잠깐 눈앞에 스쳤다. 그리고 제이의 손에는 알 수 없는 봉투 하나가 손에 쥐어져 있었다.
자, 이 앞으로 오게.
방금 전에 큰 소리로 외쳤던 병사가 제이의 손을 잡아당겼다. 어느덧 왕궁의 맨 입구, 집채만한 커다란 철문 앞에 제이가 서게 되었다. 험상궂게 생긴 병사는 제이의 손에서 재빨리 봉투를 낚아채고 열어보았다.
까마귀 숲에 사는 제이라고. 능력은 웅변가라. 흥, 그래 얼마나 잘하나 한번 봐야겠군. 이복의 말은 조심해야 할 게야. 목숨이 위태로울 수도 있으니.
아, 저는 그게 좀 전에 누가 제 손에.
자, 다음.
말 한마디 변명도 못한 채 제이는 순식간에 왕궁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람. 아까 그 할머니는 찾지도 못했는데. 아, 그것보다 어머니가 걱정하실 텐데.
어느새 들어온 사람들은 병사들의 안내에 따라 수십 명씩 무리를 지어 안으로 이동하고 있었다. 제이도 마찬가지로 10명의 단위로 모여 이동하게 되었다. 바로 옆 사람을 보니 삐에로 비슷한 복장을 하고 있었다. 저기요, 죄송합니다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요? 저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닙니다만.
무슨 소리야? 젊은 사람이 벌써부터 미친 건가? 초대장을 받고 들어온 것 아닌가?
아, 그게 초대장이었던가요? 저는 이 앞에서 누군가가 제 손에.
쉿, 조용히 하게. 그런 소리 하다가는 목이 대충 잘리고 말 거야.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이왕 들어왔다면 제대로 국왕 폐하를 한 번이라도 봐야 할 것 아닌가. 자네가 혹시 죽게 되더라도 목숨의 가치는 보상받을 테니까 말이지.
예? 그게 무슨
일단 성 안에 들어와서도 걸음은 계속되었다.
목소리를 좀 낮춰. 여기 병사들에게 잘못 보이게 되면 자네 순서도 받지 못할 거라고.
순서라니요?
어허, 이런 친구를 봤나? 이 왕국에 내려오는 전설에 관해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삐에로 복장을 한 사내는 그제서야 제이에게 왕국의 전설에 대해서 이야기를 건네주었다.
아, 아니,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모두 다
그래, 자네도 마찬가지고 난 무엇보다도 순서를 제일 늦게 받고 싶을 뿐이라고.
순서를 제일 늦게 받고 싶다고요?
그럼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 사내지미는 모두 먹어볼 수 있다니까.
비록 내가 왕이 원하는 답변을 못해도 말이지. 설사 내가 죽더라도 내 목숨 값은 우리 집으로 보내줄 걸세. 두둑한 목숨 값을 말이지.
그제서야 제이는 이 많은 사람들이 모인 이유와 또 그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하지만 여전히 궁금한 건 그 할머니의 모습이 진짜인지, 그리고 자기에게 초대장을 건네준 건 왜인지, 무엇보다 집에 홀로 계신 어머니가 걱정이었다. 삐에로 복장의 사내와 함께 제이 숙소로 묵게 될 방을 안내받았다. 방 안쪽 식탁에는 이미 먹고 마실 것이 충분히 놓여 있었다.
오, 그래, 이게 바로 내가 원하는 거였어. 하하하. 죽을 때 죽더라도 실컷 먹자고.
커다란 고기 한 점을 움켜쥔 삐에로 사내는 세상 모든 행복을 느끼고 있는 듯 웃고 있었다.
자자, 자네도 같이 들자고. 살다 살다 오늘 같은 날이 우리에게 또 있겠냔 말이지.
엉뚱하게도 이곳에 끌려오게 된 제이에게는 삐에로 사내의 말은 더 이상 귀에 들리지 않았다.
이곳을 나가야 할 텐데 방법이 없을까? 나는 애시당초 여기에 올 게 아니었는데 말이지.
제이는 다른 한편으로 왕이 준 수수께끼와도 같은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보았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을 알려주는 잘게는 왕국의 재산 절반과 함께 소원 한 가지를 이루어주겠노라.
드디어 첫 번째 발표날이 되었다. 총 100명의 발표자는 발표 번호를 부여받았다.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은 10분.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살려 왕에게 자신이 생각한 최고의 방법을 제시해야만 한다. 첫 번째 발표자는 마법사였다. 마법사는 지금까지 자신이 풀지 못한 마법은 없었다며 수십 가지의 약물을 가지고 등장했다. 왕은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마법사는 있었다며 그들 중에 살아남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고 물었다. 마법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지식을 사용하여 즉석에서 마법약을 제조했다. 그는 왕의 발 앞에 그 약을 내려놓으며 이렇게 말했다.
이 약을 드시면 왕께서 죽게 되는 그 순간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죽음을 맞이하시게 될 겁니다.
왕은 잠시 그의 말을 듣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죽음과 아름다움에 대한 연관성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리고 왕은 고개를 가로로 저었다. 병사들은 이에 마법사를 좌우에서 팔을 잡고 뒤쪽으로 끌고 가려고 했다.
왕이시여, 정말입니다. 제 말을 믿어 주소서. 왕이시여.
마법사의 긴 비명은 복도 끝까지 끊이지 않고 이어져갔다. 다음으로 가톨릭 사제가 등장했다. 갑자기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왕은 인상을 찌푸렸다.
그대는 나에게 어떤 방법을 제시할 것인가?
왕이시여, 죽음은 성스러운 것입니다. 그 자체로 아름다움입니다.
저는 왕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 순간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받아들이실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대는 마녀의 저주를 겪어본 적이 있는가?
아닙니다. 직접적으로는.
왕은 또다시 고개를 가로저었다. 병사들은 잠시 왕의 표정을 살피다가 어쩔 수 없다는 듯이 마법사와 마찬가지로 사제를 뒤쪽으로 끌고 나갔다. 세 번째로 등장한 사람은 제이와 한방을 썼던 삐에로 사내였다. 그는 왕의 앞에 서자 당당하게 말했다.
죽음은 두려운 것입니다. 다만 그 두려움이 없다면 이 세상은 무척이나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세상에 두려움이란 없는 사람입니다. 왕이시여, 제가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왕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아, 모두가 내가 이미 죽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죽음을 받아들이라고 말하고 있구나. 그것이 정말 피할 수 없는 답변인 것인가?
왕은 한숨을 크게 쉬며 고개를 떨구었다. 그렇게 첫째 날 10명의 발표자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병사들에 의해 복도 뒤로 끌려가고 말았다. 왕궁의 한쪽 발표자들이 모여있던 별채. 왁자지껄했던 이 별채는 하루하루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조용해지기 시작했다. 발표자들은 매일 왕의 앞으로 불려나갔으며 그 뒤로 돌아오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다. 그렇게 아홉째 날 밤이 되었다. 이제 내일만 되면 제이도 왕의 앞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방법을 말해야만 한다. 하지만 제이에게는 뾰족한 방법이 없었다.
아, 나도 앞에 있던 사람들처럼 죽고 마는 것인가. 나는 괜찮지만 홀로 계신 어머니는 어쩌란 말인가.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런저런 고민을 하다가 어느덧 새벽이 밝아오는 시간, 제이는 문득 인기척이 느껴져서 눈을 떠봤다. 꿈인지 생시인지 동녘 하늘이 밝아오는 어슴푸레한 시각, 문득 시장에서 본 할머니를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때 제이는 식탁 위에 책 한 권이 놓여 있는 걸 볼 수 있었다.
아니, 이 책은 우리 집에 있었던 바로 그.
그랬다. 제이가 본 것은 오래전부터 대대로 집에 전해져 내려오던 바로 그 봉인된 책이었다.
이 책이 왜 이곳에?
제이는 알 수 없는 호기심에 책을 손에 쥔 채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았다.
분명 이 책이 지금 나에게 주어진 것은 무슨 깊은 뜻이 있을 거야.
이런저런 생각을 골똘히 하던 제이는 마침내 한 가지 단어를 생각해냈다.
No way, with you.
그 순간 거짓말처럼 봉인되어 있던 책이 열린 것이다. 100년도 더 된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펼쳐진 적이 없던 그 책이 말이다. 제이는 그 순간 힘차게 뛰는 심장을 진정시킬 수 없을 정도였다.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조심스럽게 책장을 넘겼다. 그것은 결코 마녀의 책이 아니었다. 그 책은 바로 아주 오래전 억울하게 돌아가셨다고 하는 한 젊은 여성의 일기장이었다. 그리고 그 일기장에는 첫눈에 반해버린 남자에 관한 구구절절한 사랑의 감정이 담겨있는 것이었다.
제이는 자신도 모르게 일기장을 읽는 동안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드디어 마지막 페이지, 그곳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
아, 이제 더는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당신 없이 사는 삶은 삶이 아니거든요. 왕궁에 가면 아마도 저는 붙잡히겠죠. 그리고 죽을지도 몰라요. 그래도 당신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볼 수 있다면, 저에게는 사랑하지 않는 삶은 사는 게 아니에요. 삶의 마지막 순간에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 있다면, 그건 저에게 행복한 삶으로 기억될 겁니다.
이 말을 끝으로 일기장에는 더 이상 아무 말도 써있지 않았다.
아, 어쩜.
그렇게 왕궁에서의 열흘째 아침이 환하게 밝아오고 있었다. 어느덧 제이의 차례가 되었고 두 명의 병사가 자신의 키보다 큰 창을 들고 제이의 양옆에 서서 왕의 앞으로 인도하였다. 제이의 이름이 새겨진 초대장을 들고 병사 한 명이 그에게 물었다.
당신은 웅변가라고 했는데 과연 어떤 방법을 알고 있는가? 대왕님의 앞이다. 사실대로 말할지어다.
어쩔 수 없다. 맞든 틀리든 이 한마디는 해보고 죽어야겠다. 예, 폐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단 한마디입니다.
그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며 최대한 똑똑한 발음으로 외쳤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는 방법은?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살다가 죽는 것입니다.
무거운 공기가 느껴지는 가운데 잠시 동안 침묵이 흘렀다.
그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설명해 보거라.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죽음을 말하지만 결국 아름답게 죽는다는 것은 아름답게 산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네는 아름답게 사는 방법 또한 알고 있겠지.
제 생각에 아름답게 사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예, 폐하. 그것은 지금 여기 이곳에서 나와 함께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또다시 아주 잠깐 동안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이윽고 왕의 표정이 점점 밝아지더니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제이에게 물었다.
자네는 아직 젊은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인가?
저희 집에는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는 책 한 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 표지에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Now, here, with you.
지금 여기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제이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어나갔다.
그리고 폐하께 있어서 함께 있는 사람은 왕국의 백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 폐하에게 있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죽음은 곧 지금 이곳 왕국에서 백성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삶이 아닐런지요?
오, 과연. 나는 여태껏 내 죽음에 대한 수수께끼를 못 풀었거늘 그것은 곧 삶에 대한 조언이었구나.
이제 나는 드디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게 죽을 수 있게 되었군. 하하.
왕은 껄껄 웃으며 말했다.
지금부터 내가 가진 모든 음식과 옷감을 백성들과 나눌 걸세. 이곳은 내 왕국이 아니라 나와 백성들의 왕국일세. 나의 모든 백성들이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면 내가 지금 죽는다 해도 사람들은 모두 나를 아름답다 칭하지 않겠나. 그것이 수수께끼를 푸는 열쇠인 것 같네만. 아, 자네에게도 내가 약속한 선물도 줘야겠지. 소원도 한 가지도 들어줘야 하고. 하하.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명령했다.
모든 백성들에게 알린다. 이 말을 왕국 곳곳에 새겨두고 온 세상에 퍼져나가게 하도록 하라.
지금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할지어다. 왕의 명령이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